와, 뭐야? 왜 자꾸 핑으로 쳐맞아? 뭔데? 동호 형! 저 아니에요! <laughs> 저 새끼예요. <laughs> 밀긴, 밀긴 했는데, <laughs> 저 사람이에요. <laughs> 아이, 씨발, 이 새끼 뭐야! <laughs> 얘, 니가 왜 여기 있어? <laughs> 야! 아이, 개병신 새끼들. 아, 아, 씨발, 레전드들 많네, 오늘. 아, 이 새끼들. 다 무슨 짓 하고 있는 거야? 자, 좋아요. 아, 나 뭐하냐? <laughs> 개 지랄을. 아, 갈빙 개싫어, 진짜. 클럽 좀 해, 이게 왜 있는 거야? 누가 봐도 그 사람 노리고 넣은 거잖아. <laughs> 칼빙 씨발 누가 한다고? 아니, 동방명주하고, 동방명주하고 갈빙이 왜 있는 거야? 손가락까지는 옛날에 길드전에 있었으니까 이해하는데. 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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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 싶지 않아! 어. 어, 죽을 뻔했다. 야, 이 새끼야. 미러는 마우스라는 게임인데 키보드를 어떻게 써? <laughs> 미러는 마우스라는 게임이야. 뭐 개소리 하고 있어. 키보드를 왜 써? 그리고 키보드에 설령 키보드 인식이 있어도 키보드 쓰면 안 돼요. 마우스로만 해야 돼. 이제 한 손을, 미러가 왜 각, 내가 얘기했잖아. 미러가 갓게임인 이유 한 손으로 할 수 있어서라니까. 이제 한 손으로는 마우스 클릭하면서 게임 진행하고, 어? 나머지 한 손으로는 안타 씨발! 안타 씨발!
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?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?
안타 씨발! 안타 씨발!
어쩔 수 없어요.
병창인생.
와, 신기록. <laughs>
희응 살아있.
와, 우와, 뭐야! 야, 잠깐만. 니나 진짜 고맙다. 아, 이거, 야, 딱 기다려라. 아, 메이플 안 해요. 메이플 절대 안 해요. 진짜, 진짜, 씨발 안 해. 메이플은 진짜 대가리가 깨져도 안 해요. 누가 씨발 몇백만 원 후원하면서 메이플 해주세요. 그래도 안 할 거예요. 진짜 씨발 그건 절대 안 해. 정말 제 방송 역사에서 가장 악몽 같, 악몽 같은 날. 돼야지. 자, 갈아봅시다. 나라! 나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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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와! 씨발! 뭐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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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이게 뭐야! 먼저 가세요. 자, 유지해드릴게요. 됐어. 동호형 일 등 지킬 수 있죠. 동호형? 어? 점점, 어? 잡으러 가야겠네. 아, 동호형 잡을게요. 제가 잡을게요. 아, 씨발! 이거는! 와, 씨발, 이거는! 와!